제9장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백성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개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인과 문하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인이니 그는 안미훗의 아들이요 오무리의 손자요 이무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마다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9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아의 손자 무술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느야와 미그리의 손자 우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아의 증손 루우엘의 손자 스바디아의 아들 무슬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예루살렘에 정착한 제사장들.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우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힐기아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새 현손이요. 아이두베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마아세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무술람의 증손이요, 무실레미의 현손이요, 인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예루살렘에 정착한 레이 사람들. 레이 사람 중에서는 무라리 자손 수마야이니 그는 하수베 아들이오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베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마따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오 시그리의 손자요 아사베 증손이며 또오바다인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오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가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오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정착한 회망 문지기 문지기는 살룸과 아굽과 달몬과 아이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에 문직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 아삽의 손자 고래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에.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누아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레마의 아들스가려는 회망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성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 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에 우두머리 된 레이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나머지 레이 사람들 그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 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 살룸의 마다들 마디다라 하는 레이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핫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서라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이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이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사울의 족보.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도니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발과 넬과 나답과 그돌과 아이오와 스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심우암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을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알이라, 무리빠알은 미가를 낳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멜렉과 다레아와 아아스이며, 아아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윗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나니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